조금 기다리셨죠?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저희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 배우분들 오셨습니다. 네, 조금 호응 많이 해주시고요. 지금 입장하시면 될까요? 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최익환 감독님이시고요. 김해숙 씨, 엄정화 씨, 류현경 씨 오셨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마마를 감독한 최익환입니다. 너무 이렇게 바짝 붙으셔서. <laughs> 네. 아, 영화 잘 보셨어요? 네, 아예 감사합니다. 일요일 날 낮에 이렇게 찾아주신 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다들 아름다우시죠? <laughs> 그, 저기 그 저희 아름다운 어머님 세 분을 갖다 일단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중에 그 딸도 한 명 섞여 있네요.
아, 안녕하세요. 어, 영화 재밌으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너무너무나 효자아들을 둔 김혜숙입니다. 예, 예, 이렇게, 어, 즐겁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좋고요. 저희 영화 정말 괜찮은 영화예요. 그리고 저희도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, 정말 선물 같은 그런 아름다운 영화인데, 요새 그 중국에서 넘어온 그 팬더 개, 쿵푸 개, <laughs> 개하고 또 대보오빠 때문에 아주 미치겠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의 힘을 좀 보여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보시고 가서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. 트위터도 있고 또 뭐 요새 페이스북도 있고 많잖아요. <laughs> 예, 부지런히 좀 소문을 내주셔서 아, 저희 그 대한민국의 어, 언니, 오빠, 어머님의 힘을 좀 보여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엄정화입니다. 어, 너무 밝게 맞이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저희 영화 찍으면서 마음 아픈 장면도 있고 막 그랬는데요. 제가 좋았던 부분은 희망을 잃지 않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좋았고요. 저도 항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희망을 정말 제 마음속에 품고 살아야겠다 그런 다짐을 또 해봤어요. 여러분들 힘드신 일 있더라도 항상 좋은 생각만 하시고 너무 잘 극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많이 많이 추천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마마에서 은성 역을 맡은 류현경입니다. 네, 아, 감사합니다. 어, 저 어제 저희가 대구, 서, 부산 그 무대 인사를 했는데 서울이 반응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저희 영화 되게 따뜻하고 사랑스럽죠? 네, 그 마음 간직하시고 많이 홍보 부탁드리고요. 저희가 그 선물을 준비했어요. 근데 저희 대, 그 포스터에 저희 사인이 있는 선물인데 저희가 대구에서 그, 어, 팔십 대 그 팔십 세 할머니 분을 모시고 어머니를 모시고 생신이셨거든요. 그래서 보신 분한테 드렸는데 혹시 여기 뭐 생신이시거나 예, 그러신 분 없으신가요? 아? 어디? 아, 어머니 모시고 온 거예요?
아, 뒤쪽에 어머니 계시네요.
아, 그래서 생신이시래요.
어, 오늘 생신이세요?
네, 그러면은 네.
그러면은 저희 이거 포스터 저희 그 배우분들이 사인하신 건데 하나 드릴게요.
네.
상민 좀 나와주실래요?
네.
네. <laughs> 여기 네, 축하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저희 그러면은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그 다음에 물러들어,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